변호사가 불법 도청을 통해 증거를 수집한 경우 어떻게 되나요? 변호사가 법원의 허가 없이 불법 도청을 통해 증거를 수집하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며 이와 별개로 변호사법상 징계, 면허정지 또는 제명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먼저 도청 경위와 참여 정도, 수집된 자료의 성격을 면밀히 검토하고 증거 능력과 법적 책임 범위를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불법 증거 사용 여부는 재판에서 치명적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관련 자료의 폐기 보관 및 기록 관리가 중요하며 방어 전략은 법적 절차 준수 여부와 고의성을 중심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특히 피해자 및 제삼자 권리 침해 여부, 증거 조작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형사 징계 절차를 동시에 고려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와 협력하여 초기 대응부터 증거 관리, 법적 방어까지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